네, 오늘은 이 시국에도 휴일 빼고는 맨날 센터에 나오는 우리 떠오르는 헬창 배오니티비랑 오늘 풀업편 진행해 볼 겁니다.
안녕하세요.
시범 모델은 배오니가 돼줄 거고요. 어, 우선 우리가 풀업을 해야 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사항이 두 가지가 있어요. 흔히들 등 운동이라고 하죠. 혹은 저는 조금 더 정확하게 표현하기 위해서는 당기는 운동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당기는 동작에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돼요. 여기서 팔 앞으로 나란히, 앞에서 뒤로 당기는 pull back 동작이 있고, 위에서 아래로 끌어당기는 pull down 동작이 있어요. 당기는 동작은 크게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그런데 풀업을 진행하실 때 특히나 여성분들이 많이 실수를 하는 게 pull down 동작에서 자꾸 pull back 동작을 섞어서 트레이닝을 진행을 하는 게 문제가 많이 되고 있다는 거죠. 해서 오늘은 배오니티비랑 풀업편 찍어보면서 어떻게 주의를 해야 조금 더 정확하게 풀업을 진행할 수 있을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숙달된 조교 앞으로. 어, 사실상, 사실상 여성분들이 맨몸으로 풀업이나 푸시업을 하기에는 아, 쉽지 않아요. 해서 우리가 오늘 이런 파워밴드 쉽게 구하실 수 있거든요. 뭐 한, 한 이만, 이만 원이면 사요. 이거 하나 가지고 계시면 어느 센터 가든 이렇게 half rack이나 power rack에 풀업 밴드를 밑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하고 이 파워밴드의 서포트를 받아서 풀업을 진행하실 수가 있어요. 하시는 방법은 배운이가 잘 보여줄 겁니다. 자, 일단 매달려 보시고, 오케이. 팔꿈치 뒤로 빼지 말고. 자, 아래 내려왔을 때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 세팅 자세는 shoulder packing, 일단 으쓱 자, 으쓱된 자세로 대기하고 있다가 neck packing, 여기서 바닥 자세로 내려왔을 때는 으쓱을 만들어줘야 돼요. 으쓱, shrug 하듯이. 그렇지. 다시 귀, 어깨가 귀 쪽으로. 이 자세가 으쓱이죠. 이런 다음에 견갑과 어깨를 아래쪽으로 하방회전 시켜주면서 그대로 위로 쭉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이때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건 팔꿈치가 지나치게 뒤로 빠지는 pull back 동작이 섞이지 않게 pull down 동작을 유지를 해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다시 내려오고, 그러면 내려왔을 땐 다시 으쓱 자세가 세팅이 되어 있겠죠. 그 다음에 다시 쭉 up.
올라갔을 땐 손목 일자로 잘 유지. 이런 식으로 pull back 동작 방지하고 pull down 동작 유지. 다시 내려오고. 자, 발 빼고 잠깐 휴식. 내려오실 땐 이런 식으로 다시 역순으로 내려오시면 되고요. 지금처럼 한 번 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pull-up 같은 경우에 pull down 동작이기 때문에 정확히 pull down 동작 유지되게끔 pull back 동작 팔꿈치 뒤로 빼지 마시고, 그리고 올라갔을 때 대개가 다 손목을 지나치게 꺾어요. 그러지 않고 손목 일자로 잘 유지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해서 연결 동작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몇 개 할 수 있겠어?
이거요?
음.
다섯 개.
다섯 개. 오케이. 다섯 개니까 짧고 굵게 빠르게 설명할게요. 자, 등 클로즈업 잘 해주시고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모든 것들을 잘 존중하면서 풀업 진행해 볼게요. 다섯 개 시작. 에이, 하나. 어, 이제 등에 슬슬 근육이 보여요. 셋. 어, 오케이. 존나 섹시해요. 자, 내려고. <laughs> 이런 식으로 풀업을 진행하시면 아마 부상 방지는 물론이거니와 조금 더 정확한 자극을 등, 등에 잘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배원이 몇 주, 몇 주 남았지?
이 주 남았.
네, 바디 프로필 준비해서 촬영까지 지금 딱 이 주 남았거든요. 많이들 응원해 주시고, 오늘 보여드린 풀업편 파워밴드 사용해가지고 하는 거, 그리고 팔꿈치라든지 손목의 각도 잘 조정해야 되는 거 참고하셔서 열심히 운동하신, 운동하셔서 <laughs> 등신 되시길 바랄게요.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여기서 이거 해봐.
뭐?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앞에서 이렇게. 됐어? 네. 나 어느 정도 감춰졌어?
네.
각, 각도 잡아줘봐.
네, 잡아드릴게요. 좀 더 위로 올라오세요. 아, 오케이. 근데 몸통이 너무 많이 튀어나온다.
아, 그래?
몸통 차이가 너무, 몸통 차이가 너무 커가지고.
내가 좀 더 가까이 가면 되나?
멀리 가야 되지 않아요?
멀리 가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멀리 가야 돼? 알았어.